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저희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아니하면 유익하리요?
혹 피리나 거문고와 같이 생명 없는 것이 소리를 낼 때에 그 음의 분별을 나타내지 아니하면 피리 부는 것인지 거문고를 타는 것인지 어찌 알게 되리요? 만일 나팔이 분명하지 못한 소리를 내면 누가 전투를 준비하리요?
준비하리요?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하는 것을 어찌 알리요? 이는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라. 이같이 세상의 소리의 종류가 많으나 뜻없는 소리는 없나니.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외국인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외국인이 되리니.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그러므로 자인즉 교회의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그것이 구하라.
아멘.
아멘.
고린도 전후서로 나누는 슬기로운 성도 생활 스무 번째 시간입니다. 스무 번째. 네, 아, 지난 십삼 장, 아, 지난 십이 장에서부터죠. 성령의 은사를 바르게 그렇게 사용하지 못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은 어, 바른 은사에 대해서 깨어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어제 이제 십삼 장 사랑장이죠. 사랑장을 나누었는데요. 어제 말씀을 잘 기억하셔서 이 오늘 말씀 또 이어지니까요. 잘 한번 더 큰 은혜를 우리가 누리길 원합니다.
어, 은사에 대해서 바울이 이제 교훈을 하고 있는데, 겉으로 어떠한 신비한 거나 겉으로 드러나는 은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고 영접하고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모든 그리스도인은 성령으로 말하는 사람이고 영적인 사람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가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는 것 자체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중요한 은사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중요한 은사다. 그것이 중요한 은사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예수를 주, 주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다 성령 안에서 이끌린 사람이다 라고 깨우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삼 장에서 이 성령님께서 주시는 은사 중에 가장 크고 귀한 은사는 사랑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왜냐? 예언과 방언과 지식의 은사들 사라질 것이나 사랑은 결코 사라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영원한 것이다 라고 했어요. 따라서 이 고린도 교인들은 무엇이 진정한 그리고 중요하고 가치 있는 은사인지가 분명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시작 역시 어떻게 시작을 합니까? 사랑을 추구하며, 사랑을 추구하며 라고 이어서 이야기가 됩니다. 방언의 은사 그리고 예언의 은사에 대해서 이제 가르쳐요. 오늘 말씀에서 방언의 주제를 다시 다루고 있는 배경은 고린도 교회가 성령의 은사 중에서 어떤 것입니까? 방언의 은사를 제일 큰 은사로 여기고 방언의 은사를 받, 받은 교인은 이를 자랑하고 나타내고 교만하여서 이 방언의 은사를 받지 못한 이 교인을 무시하는 이 교회의 분위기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 방언을 받지 않은 사람들은 성령의 은사가 없는 사람들이다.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이다. 그렇게 했던 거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그들은 은사의 목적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 안에 이 사랑이 빠진 채 그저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를 고쳐주기 위해서 이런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서뿐만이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방언의 문제는 현대교회에서도 많은 문제를 낳고 있는 요소임에 틀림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이 말하는 방언과 예언은 과연 무엇일까? 여러분들도 이제 어느 정도 추상적으로 대충은 아실 거예요. 먼저 방언이라는 것은 원래 알아둘 수 없는 낯선 언어를 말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조금 달라요. 첫 번째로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은 오순절에 성령님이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오셨을 때 그들이 방언을 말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방언이라는 것은 외국어예요. 그래서 해당 나라에 살던 유대인들이 그 방언, 그 언어를 들었을 때 알아들었고, 알아들었고 그 내용은 복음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오늘 본문의 십사 장에서 나오는 방언이에요. 바울이 사역하던 이 교회 성도들이 기도할 때 갑자기 이상한 말을 하는 이 현상들이 벌어졌는데 일, 이 중에 일부는 외국인이었지만은 다른 종류의 혀들도 있었습니다. 다른 종류의 어떤 언어들, 세상에 어디엔가 있는 이 다른 나라 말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 신령한 언어도 방언이라 말했는데 이를 통역할 수 있는 은사를 받은 사람이 아니면 전혀 이해할 수 없는, 도저히 알 수 없는 그러한 언어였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이를 듣는 사람들은 한편으로는 신기하기도 했지만은 또 다른 한편으로는 두려운 거예요. 우리가 방언을 말하는 사람들 두려울 때가 있죠. 알아듣지 못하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하나님이 이런 은사를 주신 이유가 오늘 본문 이 절에 기록됩니다. 새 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릴게요. 방언으로 말하는 사람은 사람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말하는 것입니다. 아무도 그것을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는 성령으로 비밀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바울에 따르면 방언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말하는 언어입니다. 기도할 때에 옆에서 남이 알아듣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께만 전달되어야 하는 일들이 필요하기에 주셨다는 거예요. 기도자의 이 비밀을 유지하기 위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주신 암호의 어떠한 일종의 언어인 거죠. 이에 비해서 예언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시는 언어를 사용합니다. 예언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시는 언어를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에게 덕을 끼치고 위로를 주고 격려의 말들로 구성되어 있다. 오늘 말씀에서 기록하죠. 이해가 된다는 거죠. 사람의 언어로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바울은 이 개인의, 어, 개인을 위해서는 하나님을 향한 이 방언도 필요하지만은 교회, 교회의 덕, 공동체의 덕을 위해서는 예언, 즉 어떤 것입니까? 아, 복음 전파의 언어와 능력이 더 필요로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언이란 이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된 진리의 복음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복음 전파 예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더 정확히 말하면은 복음은 예언의 완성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그리고 사람을 사랑하셔서 아들 독생자를 통해서 저희를 장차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다. 이 말씀이에요. 복음은 그러기 때문에 예언의 완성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예언의 은사란 미래에 먼 훗날 일어날 일을 미리 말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이미 우리가 받은 그 복음의 말씀을 잘 전달하고 가르치는 말씀의 은사를 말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언을 더 특별히 사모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예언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시는 언어, 누군가가 다 이해할 수 있는 언어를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에게 덕을 끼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로 구성되어 있다. 그러므로 이 사도 바울은 개인을 위해서는 하나님을 향한 방언이 필요하지만은 공동체를 위해서는 예언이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신령한 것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라라고 한 겁니다. 다 방언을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했으며 통역 없는 방언보다 예언이 더 바람직한 은사다라고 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어제 십삼 장에서도 이 소리나는 구리, 이 꽹과리로 어, 표현했듯이 오늘 말씀의 방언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악기의 경우와 언어의 경우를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죠. 여러분, 나팔수가 나팔을 불기는 하는데 그 나팔 소리가 이것이 전투를 하라는 신호인지 명확하게 내어주어야 병사들이 전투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이 나팔 소리가 명확하지 않아서 이게 기상 소리인지 취침하라는 소리인지 도무지 알 수 없는 이 소리를 내고 있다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큰 혼란을 줍니다. 전쟁이 났을 때 그것은 실패하고 맙니다. 마찬가지로 방언을 하긴 하는데 그 소리가 무엇을 말하는 소리인지 알지 못하면은 그것이 여러분 성도에게 또한 주변에게 교회에게 과연 유익이 되겠느냐? 오늘 바울은 그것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 안에 또 사랑도 빠졌어요. 자신들이 그것을 가지고 자랑만 합니다. 마찬가지로 방언이 분명하고 쉽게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통역되지 않으면은 교회에 덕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성도들과 교회의 큰 무질서와 시험에 빠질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 절로 돌아가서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라. 예언을 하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여기서 말하는 건 먼 훗날 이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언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 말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말씀이 지난 십사 장, 어, 십삼 장 이 사랑장과 연결이면서도 오늘 십사 장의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성령의 은사를 소중히 여기고 사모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 은사는 사랑을 추구하며 사용하라는 거예요. 추구하다라는 단어는 사냥꾼이 짐승을 추격하고 몰아갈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십삼 장에서 은사는 부분이지만 사랑은 온전함이라고 했습니다. 은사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도 사랑을 통해 최종적인 완성까지 갈 수 있도록 하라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방언보다는 특별히 예언을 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 미래를, 미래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예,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는 말, 믿음, 소망, 사랑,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라. 여러분, 신약시대의 모든 성도들은 다 선지자, 예언자요, 이 제사장들입니다. 즉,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은사의 특권이 있어요. 이 방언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은 많아도 여러분, 예언의 은사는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받은 은사입니다. 그러므로 예언의 은사를 받은 여러분들, 그것을 선하게 사용하여서 교회 공동체에 더욱 덕을 세우고 나타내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귀한 은사 위에 사랑으로 주변 성도님들과 이웃에게 그렇게 남의 유익과 그리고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신학의 인격을 세워주고 말씀으로 격려하고 말씀으로 위로하고 무엇보다 그 은사로 복음의 사명자, 증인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일 장에서부터 여러 문제들, 음행, 소송, 결혼, 우상의 제물, 주의 만찬, 그리고 은사에 대해서 그렇게 말하면서 동일하게 강조하는 것이 뭡니까? 덕을 세우라는 거예요. 덕을 세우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그 지체되는 성도들에게, 이웃에게 덕이 되어야 한다. 계속해서 강조하고 나타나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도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은사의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은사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은사, 사소한 은사 하나라도 그것이 덕이 되지 못하고 분별할 수 없는, 오늘에서의 말씀처럼 나팔소리가 된다면은 허공에 외쳐지고 보여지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이 소음, 그저 쇼가 된다라는 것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나 자신의 행실이, 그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령으로 이미 은사를 받은 것이기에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오늘 나눈 그 예언의 은사가 바르게 사용되어지고 있는가? 늘 신앙 안에서 점검, 점검하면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여러 그 각자 각자의 은사를 통해서 덕을 나타내기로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 덕이 사랑이 전제된다는 거예요. 오늘 읽은 말씀 마지막 십이 절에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풍성하기를 구하라. 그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시는 목적은 개인의 이익의 어떠한 추구가 아닙니다. 목적이 아니에요. 주님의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방언과 같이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지고 어떤 신비한 은사를 사모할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내게, 나에게 주신 예언의 은사를 가지고 성도들에게 영적으로 유익을 끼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데 사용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닫고 바로 전달하고 교회의 진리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전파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목적을 잘 바르게 사용, 활용함으로써 교회에게 유익이 되며 덕을 끼치시는 슬기로운 그러한 성도의 생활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도 말씀을 통해 무지한 저희들에게 귀한 깨달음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성령의 밝은 빛으로 인도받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 이미 신령한 은혜와 은사를 부어주셨음을 고백하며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때로 믿음을 앞세우면서도 덕도 또는 지식도 절제도 없었음을 회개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으로 이제라도 먼저 된 자들로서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예언자로서의 그 믿음을 가지고 함부로 사용하지 않게 하시고 덕을 세움으로 사람들에게 실족치 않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많은 성령의 은사를 바로 알고 바로 사용하게 하셔서 나보다는 주님의 교회의 덕에 세워지고 복음이 전파되는데 장애물이 되지 않도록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으며 서로 사랑하며 예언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각자의 기도 제목, 우리 성도님들, 우리 교회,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합심하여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